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다 다릅니다. 다른 이유는 각자 서로 다른 가치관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가치관이 무엇이냐 그러면 크게 나누면 개인적인 가치관이 있고 사회적인 가치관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내가 옳다라고 여기는 것, 이 사회가 옳다라고 추구하며 여기는 그런 것이 바로 가치관입니다. 이것은 꼭 필요합니다. 내가 옳다라고 여기는 게 있어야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위하여 달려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가치관이 하나님을 믿을 때 꼭 문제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옳다라고 한번 여기면 그것을 어떻게 해도 바꾸지 않고 싶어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나의 가치관에 맞게끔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사람의 특징입니다. 오늘날 사회에서 이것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인권이라는 가치관이에요. 인권 너무 좋은 가치관입니다. 사람은 사람으로서 존중받아야 되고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차별받지 않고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된다. 인간의 존엄성을 말하는 인권이라는 가치관이 좋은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하고 인권이 대립될 때가 있어요. 이게 어디서 볼 수 있냐면 동성애 같은 경우에. 동성애뿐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과 가치관이 대립되는 부분, 많은 부분이 물질일 거예요. 친구들 가운데 왜 교회 안 나오냐? 너 예전에 신앙생활 잘했는데 왜 교회 안 나오냐? 그들 머리 가운데 뭐가 있어요? 지금은 돈 벌 때야. 누가 돈 벌 때라는 것을 누가 하나님 말씀에 그런 게 없어요. 그런데 머릿속에 지금은 돈 버는 게 더 옳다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 나오는 것보다 주일 성수하는 것보다 돈 버는 게 자기에게는 우선이 되니까 말씀은 저 뒤로 가 있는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무엇입니까? 다른 말로 하면 가치관이 변화되는 게 그리스도인이에요. 내가 옳다고 여겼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물질을 모으는 게 내 가치관이었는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물질을 줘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바꾸는 거예요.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그래도 우리 머릿속에는 어떻게든 말씀대로 다시 살아가 봐야지, 늘 이런 의식이 있길 바란다는 거예요. 구월달 새롭게 시작하는데, 자, 구월이니까 내가 열심히 살아가야지 라기보다는 내가 구월이니까 이천십구 년 이 하반기 하나님 말씀 더 잘 지켜봐야지. 이 의식, 이자가 결국은 내 삶에 등불을 놓는 것이고 빛을 놓는 것이고 생명의 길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 말씀하시면 yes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